네, 안녕하세요. 서유민입니다. 오늘은 수술의 기본 중의 기본, 그치만 너무 중요한 이야기, 어, 감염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요. 저는 사실 제가 어렸을 때는 의학 드라마에 큰 관심이 없었거든요. 근데 약간 아이러니하게도 의사가 되고 나서 약간 의학 드라마가 보고 싶어졌고, 그래서 이제 몇 개를 봐봤는데 의학 드라마 보면 빠질 수 없는 장면 있잖아요. 완전 클래식 그 아이코닉한 장면. 이제 surgeon이 수술 들어가기 전에 싱크에서 손 씻고 들어가서 이제 가운 착 입고 장갑 껴주고 그러면서 <laughs> 이제 눈빛 한번 딱 빛내면서 중요한 수술 들어가는 그런 장면, 여러분 뭔지 너무 잘 아시죠? 그만큼 사실 저희 surgeon들에게는 어, 이 스크럽이라는 그 과정, 이제 손을 씻는 과정이 너무나 중요하고 일상적인 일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어떤 교수님들은 손을 씻는 시간도 딱 정해져 있어요. 항상 삼 분 이상, 오 분 이상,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씻어야 된다. 이 순서와 시간까지 딱 정해가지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또 이제 들어가서 손을 씻은 다음에는 이제 환자분들을 drape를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수술 부위만 빼놓고 그 필드를 열어놓고 이제 다른 부분에는 저희가 만져도 contamination, 오염이 되지 않게 하는 그런 그 draping 할 때도 그 순서와 그 drape의 종류를 칼같이 이렇게 지켜야 되는 막 교수님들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저희 surgeon들에게는 감염을 예방하는 것이 너무너무너무 중요한 일인데요. 감염은요, 이제 정말 저희 정형외과뿐만이 아니라 그 모든 surgeon들의 enemy, 완전 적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어떤 수술 이후에도 생길 수 있는 굉장히 흔하면서도 정말 치명적일 수가 있는 합병증인데요. 그러면 이제 수술 후에 감염의 위험이 더 커지게 하는 그런 위험 요인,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여러분들 잘 아시는 담배라든지 또 면역력이 감소하게 되는 그런 질환들 있죠. 또한 이제 특수한 경우들, 뭐 예를 들어서 어, 저희 인공관절 수술하시는 교수님들 중에는 어, 논문에 그런 연구 결과가 많아요. 인공관절 수술 뭐 몇 달 전 안으로 이제 스테로이드 그 주사를 맞은 경우, 뭐 스테로이드 주사 흔하게 이제 인공관절 수술까지 가기 전에 그 전에 관절염 단계에서 많이 쓰거든요. 그런데 이제 주사 맞고 뭐 몇 달 안에 수술하면 감염 위험 높아진다, 그런 연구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수술할 것 같은 환자분들한테는 몇 달 전에는 이제 주사 맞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교수님들 있고요. 또 잘 생각하지 못하는 것들, 그렇지만 너무 중요한, 예를 들어 영양실조. 여러분 이제 저희가 수술 끝나고 우리 몸이 어쨌든 회복을 해야 되잖아요, 상처를. 거기에 이제 영양 너무 중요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당뇨라든지 혈액순환을 떨어지게 하는 질환들, 이제 세균과 싸우는 병사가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전쟁터까지 가야 싸울 수가 있잖아요. 근데 다리가 폭파돼가지고 이렇게 딱 끊겨버렸어. 그래서 전쟁터까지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러면 병사들이 많아도 싸울 수가 없겠죠. 또 이제 혈류를 감소시키는 질환들이 이제 감염 위험을 결국은 높이는 어, 그런 이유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수술을 하고 나서 저희가 한동안 정말 여러 가지 조치를 취하는데요. 이제 감염이 되었다고 의심이 될 때 그것들을 어, 체크하는 수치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피 뽑으셨을 때 white blood cell count, 그러니까 이제 백혈구 수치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제 기본적으로 나가는 랩에 포함되어 있는 건데 어, 백혈구가 세균들을 싸우는 거는 우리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시잖아요. 네, 그래서 그 백혈구 수치 체크하게 되고 또 여러 가지 이제 이에스알, 씨알피 이런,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우리 몸이 감염 상태가 되었을 때 높아지는 어, 각종 어떤 부산물들이라든지 어, 이제 이런 것들 피 뽑아서 저희가 체크를 하게 돼요. 그래서 그런 게 높아졌으면 감염되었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다, 뭐 그렇게 판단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뭐 수술 후에 이제 감염이 생겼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우리 몸이 계속 감염과 싸우도록 그냥 내팽겨쳐 둘 순 없겠죠. 우리 몸이 감염을 싸울 수 있게 도와주기 위해서 먹는 혹은 이 링거로 아이브이로 들어가는 항생제 처방을 하게 되고요. 그런데 이제 약으로는 안 된다고 판단이 됐을 때 결국은 다시 절개를 해서 그 수술 부위를 깨끗하게 씻어내고 결국 죽어버렸거나 괴사되거나 그런 조직들을 이제 잘라내는 이 irrigation and debridement, 변연 절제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어 근데 여기에 있어서 이제 공유하고 싶은 굉장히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있었는데요. 이 FLOW study라고 하는 Fluid Lavage of Open Wounds, 줄여서 이제 FLOW, 마치 물이 흐르다, 이제 FLOW라는 재미있는 닉네임을 가진 큰 중요한 연구가 있었어요. 이거 이제 캐나다 맥마스터 대학에서 진행된 연구고요. 이게 여러 대학에서 함께 공동 어, 연구로 이제 진행된 건데 어, 연구의 내용이 뭐였냐? 우리가 변연 절제술 할 때 그 irrigation 부분이 결국은 물로 씻어내는 과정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어쨌든 거기에 있는 세균이라든지 또 세균이 만들어낸 이제 세균이 이제 코팅을 쫙 하거든요. 자기 집을 지어요. 그 집을 다 씻어내야 되는데 어, 그것을 씻어낼 때 이제 비누물로 씻는 것이 더 효과적일까? 아니면 그냥 식염수로 씻어내는 것이 효과적일까? 이런 질문을 가지고 이제 비교를 해본 거예요. 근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비눗물이 더 깨끗하게 잘 씻기고 감염을 잘 치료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은 어, 식염수가 잘 치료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아마도 비눗물이라고 생각이 들지 않으신가요? 어, 그리고 실제로 이제 이 연구를 진행하신 이 연구의 지도 교수님께서 제가 수련하고 있는 병원에 와서 강연을 하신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분께 직접 들은 건데 그 연구팀도 처음에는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 이제 연구를 한 거라고 해요. 그리고 이제 그 식염수 중에서도 low pressure versus high pressure, 그러니까 이제 그냥 쫄쫄쫄쫄 시냇물처럼 흘려보내는 그 물과 혹은 이렇게 pulse lavage라고 소방 호스 있죠. 거기서 물이 촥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 큰 압력으로. 그런 것처럼 이제 약간 압력을 줄 수 있는 기계로 촥 물을 <laughs> 어, 쏴줄 때랑 아니면 그냥 물을 이렇게 흘려보낼 때랑 어떤 것이 더 효과적일까? 또 이걸 비교를 해본 거예요. 여기서도 사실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은 막 힘을 많이 줘가지고 씻어내는 게 아무래도 깨끗하게 잘 씻기지 않을까요? 어, 그런 생각이 이제 드는데요. 여러분, 너무 재미난 게 이 연구의 결과는 우선 비눗물과 식염수 비교했을 때 식염수에 손을 들었습니다. 식염수로 씻었을 때 더 결과가 좋더라. 또 low pressure과 high pressure, 강한 압력과 낮은 압력의 식염수 비교했을 때 낮은 압력으로 흘려보낸 어, 수술이 더 결과가 좋았더라. 이게 이 연구의 결론이었습니다. 이게 되게 재밌죠. 그리고 그 연구팀도 굉장히 놀랐다고 해요. 그래서 자기들이 증명하고자 하는 가설에 반대되는 결과가 증명이 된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 논문이 그 publish가 되었고 그 논문은 지금 저희 수많은 surgeon들이 어, 어떻게 이제 변연 절제술 시행하는지, 거기서 이제 어떤 용액을 쓸 것이고 그 어떤 압력으로 쓸 것인가를 결정하는 굉장히 좀 중요한 논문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유가 궁금하실 거예요. 어, 여기에 대해서 거기 연구팀은 이게 아마도 그 주위에 있는 연부 조직에 뭐 이런 비눗물이라든지 또 강한 압력으로 쏘아 보낸 이 물이 좀 안 좋은 영향을 미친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을 해보더라고요. 저희 정형외과에서 하는 수술은 이제 부러진 뼈를 다시 그 퍼즐 조각처럼 맞추고 고정하는 것까지 하는 거지 그 뼈를 붙이는 거는 사실 여러분들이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뼈가 붙는 과정에서 그럼 우리 몸이 이제 수많은 노력을 해야지 이제 뼈가 붙거든요. 근데 그 과정에서 이 근육이라든지 주변에 있는 이제 그걸 우리 소프트 티슈, 이제 연부 조직이라고 말을 하는데 뼈가 꽃이라고 하면 꽃이 심어져 있는 흙이라든지 그 주변의 풀밭에 수많은 영양분들과 또 다양한 이제 미생물들이 있어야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몸에서도 이제 세균과 싸워야 되는 일꾼들이 또 그 연부 조직을 통해서 뼈에 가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를 그런 세포들에게 약간 독이 될 수도 있는 비눗물이라든지 강한 압력으로 다 쓸어버리면은 이제 이 병력들이 거기를 도착하지 못하고 다 죽어버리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아마 그런 것 때문에 오히려 감염을 퇴치하는데 더 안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라고 추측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굉장히 기초적인 어떤 principle, 그렇지만 우리가 하는 수술의 어떤 가장 근간이 되고 바탕이 되는 그런 개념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았는데요. 제가 이 몇 년간의 residency를 하면서 하루하루 저를 지탱해주는 어떤 버팀목 같은 말이 있어요. Make sure you learn something new every day. 그러니까 하루에 그냥 한 개씩이라도, 한 가지만이라도 늘 매일매일 새로운 것을 배운다고 생각하면서 어, 매일을 살자는 마음인데요. 사실 이 의학이라는 것이 너무 방대하고 가끔은 제가 정말 포기하고, 아, 가끔이 뭐야, 매일같이 <laughs> 사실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고 어쩔 때는 내가 할 수 있을까? 막 우주의 개미 같은 나는 존재인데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는데 그런 마음을 극복하게 해주는 것이 그냥 매일 내가 새로운 거 한 개라도 더 배운다. 내가 어제는 몰랐던 것을 오늘은 이제 안다. 그런 게 딱 하나라도 있으면 나는 진보하고 있고 나아가고 있고 그렇게 하나씩 배우다 보면 어느 순간에는 삼백육십오 일이 지나면 내가 새로 알고 있는 내용이 삼백육십오 개가 되고 오 년이 지나면 그 오 년치의 지식이 되겠죠. 그렇게 생각을 하려고 저는 하거든요. 어, 그래서 그런 것처럼 저랑 함께 하시는 이 안될과학 컨텐츠도 여러분들께 약간 그런 시간이셨으면 좋겠다. 저와 함께 하나씩 매일매일 하나씩 배워가는 뭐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그래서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서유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